안녕하세요. 롤 전문가는 아니지만 TCG 전문가 로비입니다. 롤에 계속해서 바뀌어온 세계관, 그리고 점점 정교해져가는 프랜차이즈 같이 막 밀려드는 이 아이피 사업을 너무 어, 지지하고 있고 좋아합니다. 요즘 블리자드가 굉장히 삽질을 하고 있어서 누군가는 잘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리전드 오브 룬테라 카드게임, 요거는 TCG, 정확하게는 씨씨지죠. Collectible 카드 게임. 오프라인 카드 게임은 아니고요. 기념 카드, 이제 곧 발매한다 뭐 요런 느낌이겠죠. 라이엇이 여러가지 게임을 우르르 발표하면서 지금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려고, 다른 회사 힘들 때 빠르게 이제 통수를 좀 치려고 급히 내놓은 것 같지만 그래도 오래 준비한 것 같긴 합니다. 특히 이 리전드 오브 룬테라는 이미 개발이 거의 끝나 보입니다. 롤토체스 나왔을 때도 오토체스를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저는 그냥 재밌는 게임만 나오면 되니까요. 오리지널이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 도타를 베끼는데 현안이 됐죠. 베끼는 건 도타를 베끼고 어, 경쟁 상대로는 블리자드를 겨냥하는, 어, 예쁘다. 박스에 퀄리티도 굉장히 좋아요. 음, 종이질도 잘 뽑았고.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이네. 오, 한글이라는 게 일단 합격. 어, 당연히 한글이어야 하지만 이런 거 나올 때 급하게 만들면 꼭 한글 안 되고 영문이나 심지어는 중국어 이렇게 나올 때가 있는데 요거는 깔끔하게 한글로 해줬네요. 여기 보시면 무광과 유광 부분이 다르게 느껴지실 거예요. 어, 게임하라고 나온 카드질은 아닙니다. 사이즈는 육오구공 트럼프 사이즈. 이걸로 실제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여러가지 글이 나왔지만 발비도 나오고 다 표기될 건 다 표기됐지만 아무래도 피씨 게임이나 그 모바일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효과라든지 뭐 그런 거는 우리가 또 재현할 수 없기 때문에 게임이 나와봐야 알지만 실제로 즐길 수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 그냥 봤을 땐 씨씨지를 위해서 새로 그리는 그림 같습니다. 일단 플라임에 딱 맞게 들어가고 어, 영웅들의 특징이 잘 부각됐고, 그리고 굉장히 통일성도 있어 보이고요. 일러스트 굉장히 좋네요. 폰트도 나쁘지 않고 이거 진짜로 할 수 있는 더 tabletop 게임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tabletop 게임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뒷면 보여드릴까요? 여기 큐알코드를 찍으면 이 챔피언들의 자세한 능력에 대해서 어, 나온다고 합니다. 전부 다르거든요, 이 무늬가. 그러면 <laughs> 사실 어, 슬리브를 씌우지 않고서는 저기 tabletop 게임으로서는 <laughs> 작동할 수 없겠네요. 기념 챔피언 카드였고요. 요거를 언박싱 해봤습니다. tabletop 게임으로 나오지 않더라도 모바일이나 피씨에서 굉장히 재밌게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저도 그러면 실제 게임을 하면서 나중에 후기도 한번 말해볼게요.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할게요. 안녕.